여긴 차 없이 못 살아. 남편이 말했다. 미국 조지아에서 은퇴 후 살던 집은 마트까지 도보 40분 거리였다. 대중교통은 사실상 없었고 걷는 사람을 찾아보기 어려웠다. 여든이 가까운 이웃은 운전을 못하게 되면서 하루 종일 집에만 있었다. 병원도 친구도 시장도 다 멀어졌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이정화 씨는 불현듯 자신에게도 그런 날이 올까 두려워졌다. 그리고 얼마 후 그녀는 남편과 함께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다. 한국에서 살기로 결심한 건 단 하나의 이유 때문이었다. 걷는 삶을 살고 싶어서였다. 귀국한 이정화 씨는 인천의 한 아파트에 정착했다. 걸어서 갈 수 있는 병원, 시장, 약국, 도서관이 근처에 있었다. 오전엔 근처 공원을 산책하고 오후엔 동네 복지관에서 요가 수업에 참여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스스로 움직일 수 있다는 감각이었다. 남편도 마찬가지였다. 운전대를 내려놓고도 이렇게 자유로울 줄 몰랐어요. 노년기에 들어서면서 어디에 살 것인가는 단순한 장소 선택이 아니라 삶의 방식에 대한 질문이 된다. 그리고 그 삶의 방식은 걷는가 아니면 차에 의존하는가에서부터 극명하게 갈린다. 은퇴 후 귀국을 고민하는 많은 이들이 한국은 걸을 수 있는 나라라는 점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고 있다. 비슷한 이유로 귀국한 70세 남성 김도영 씨의 이야기는 미국과 한국의 시스템 차이를 잘 보여준다. 그는 로스앤젤레스 외곽에서 25년을 살았다. 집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었지만 배차 간격은 1시간이 넘었고 지하철역은 차로 20분 거리였다. 김 씨는 68세까지 운전을 했지만 어느 날 접촉사고 이후 가족들이 더 이상 운전을 권하지 않았다. 운전을 못하게 되니까 삶이 끊긴 느낌이었어요. 친구도 못 만나고 장도 못 보고 병원도 어렵고. 결국 그는 혼자라도 움직일 수 있는 곳을 찾아 한국으로 돌아왔다. 서울 북쪽에 있는 소형 아파트에 입주해 보름도 지나지 않아 그는 다시 일상생활의 리듬을 되찾았다. 매일 시장을 가고 마을버스를 타고 병원에 가고 동네 도서관에서 책을 읽는 삶. 차를 못 타는 게 문제가 아니었어요. 혼자 움직일 수 없다는 게 진짜 고립이었죠. 반대로 여전히 미국에 머무르고 있는 72세 박정자 씨는 상황이 조금 다르다. 뉴저지 교외에 있는 자택은 아름답지만 너무 조용하다. 딸 부부가 근처에 살고 있어 안심이지만 딸이 일하는 낮 시간 동안 그녀는 거의 홀로 지낸다. 운전은 이젠 자신이 없고 도보로 갈 수 있는 시설은 없다. 그녀는 말했다. 하루 종일 집에서 나가지 않게 돼요. 예전엔 이렇게까지 조용한 게 좋았는데 지금은 조금 무서워요. 박 씨도 한국행을 고민하고 있다. 이유는 똑같다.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삶을 되찾기 위해서다. 이처럼 은퇴 후 어디서 살까라는 질문에는 단순한 감성적 고향의 개념보다 물리적 이동성과 일상 접근성이 중요한 판단 요소가 된다.
특히 60대 후반 이후엔 건강의 변화, 시력 저하, 관절 문제로 운전에 제한이 생길 수 있고 그 순간부터 차에 의존하는 구조에서는 곧바로 고립이 시작된다. 미국은 기본적으로 차 중심 사회다. 도시 내 중심부를 제외하면 도보로 이동 가능한 거리 안에 병원, 식료품점, 공공시설이 갖춰진 곳은 거의 없다. 주거는 넓고 쾌적하지만 걷는 삶을 전제로 설계된 공간은 아니기 때문이다. 운전을 하지 못하는 순간 바로 이동약자가 되고 사회적 관계에서 자연스레 멀어지게 된다. 반면 한국은 도시와 지방을 막론하고 도보와 대중교통을 중심으로 설계된 사회구조를 갖고 있다. 서울, 인천, 대전, 부산 같은 대도시는 물론이고 중소도시도 기본적인 이동권이 보장된다. 지하철, 버스, 마을버스, 택시 등 다양한 교통수단이 있고 병원과 약국, 마트, 복지시설이 대부분 도보권에 있다. 노인 복지시설도 접근성이 좋아 다양한 활동이 가능하다. 이동권은 곧 자율성이다. 노년기의 자율성이란 내 몸 상태에 맞춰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의미다. 나가서 장을 보고 친구를 만나고 스스로 병원에 가고 산책을 나설 수 있다는 것. 이는 곧 정신건강, 정체성 유지, 우울감 예방과도 연결된다. 차가 있어야만 움직일 수 있는 구조에선 이 모든 게 위축된다. 이런 구조적 차이를 이해한다면 은퇴 후 어디서 살아야 할지를 판단할 때 고려해야 할 기준은 명확해진다. 첫째, 병원, 약국, 마트 등 생존 필수 시설이 도보 10에서 15분 이내에 있는가. 둘째, 나이 들어 운전을 중단하더라도 대중교통으로 대체가 가능한가. 셋째, 지역 내 복지관, 문화센터, 평생교육시설 등이 근거리에 있는가. 넷째, 혼자 외출할 수 있는 공간과 루틴을 설계할 수 있는가. 이 기준에 비추어 보면 한국은 확실히 노년의 생활권을 구축할 수 있는 여지가 크다. 미국에서의 장점이 자가공간의 쾌적함과 자연환경이라면 한국의 장점은 연결성과 접근성이다. 결국 어떤 삶의 방식을 원하느냐에 따라 선택은 달라진다. 물론 한국도 완벽하지 않다. 일부 지방은 대중교통이 불편하고 오르막이 많은 지형에서는 걷는 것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다. 그러나 행정적, 정책적으로 노년층의 이동권에 대한 고민이 지속되고 있다는 점에서 점차 나아지고 있다. 반면 미국은 점점 더 운전 가능한 노인만이 자립 가능한 구조로 고착되고 있다. 이는 노화와 함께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신체 변화의 비현실적인 부담을 지우는 셈이다. 마지막으로 기억할 점은 은퇴 후 삶은 반드시 고립되지 않는 삶이어야 한다는 것이다. 사회적 관계, 의료 접근성, 일상 참여가 가능해야 하며 그것은 결국 스스로 걷고 이동할 수 있는 구조에서 가능해진다. 걷는 삶이 가능한 한국과 차 없이는 고립되는 미국. 당신이 나이 들어 상상하는 일상은 어떤 모습인가? 그 일상을 만들 수 있는 장소를 고르는 것이 결국 어디에서 살아야 할까라는 질문의 답이다. 전문가 칼럼 은퇴 후 어디에 살아야 할까? 이동권과 고립 예방 중심의 전략 가이드. 은퇴 후의 거주지는 단순한 주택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삶의 독립성과 존엄성, 나아가 사회적 연결을 지킬 수 있는 구조를 고르는 일이다.
그리고 그 핵심 기준은 바로 이동할 수 있는가, 즉 이동권이다. 걷고 탈 수 있어야 일상이 된다. 더 이상 자동차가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는 생활이라면 그것은 은퇴가 아니라 고립이다. 이 글은 미국과 한국의 도시 구조 차이를 비교하고 은퇴자들이 실제로 고려해야 할 입지 전략, 생활 접근성 기준, 주거 환경 선택 팁을 중심으로 정리한다. 1. 도시 구조 걷는 도시, 한국 대 운전 필수 미국. 미국은 차 중심 설계다. 외곽일수록 주거는 넓고 조용하지만 필수 시설까지 거리는 멀다. 대중교통이 있더라도 배차 간격이 길고 정류장까지 가는 것도 어렵다. 반면 한국은 도시가 밀집돼 있고 대부분의 생활시설이 도보 10에서 15분 거리 내에 있다. 고령자가 직접 걸어서 병원, 약국, 은행, 마트를 갈 수 있는 구조가 기본이다. 2. 고령자의 자율성 움직일 수 있어야 존엄하다. 운전을 못하게 되는 시점은 사람마다 다르지만 대부분 70대 초반부터 자발적 또는 타의적으로 줄어든다. 그 이후의 삶이 타인의 도움 없이도 운영되려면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물리적 조건이 중요하다. 이때 자율성은 단지 이동의 자유만이 아니라 외부 자극과 연결된 정신 건강, 정체성 유지와 직결된다. 3. 입지 전략 반드시 따져야 할 5가지 조건. 도보 이동 가능성 병원, 마트, 약국, 은행이 집에서 10분 거리 이내인가? 지도만 보지 말고 실제로 걸어봐야 한다. 경사도와 인도 상태도 체크 대상이다. 대중교통 접근성 마을버스, 지하철, 버스 환승이 쉬운지, 특히 노인 무료 교통카드 사용이 가능한지 확인해야 한다. 생활 편의시설 밀도 도서관, 복지관, 경로당, 공원, 주민센터 등 일상적 외출을 유도하는 장소들이 가까이에 있는가. 정기적 활동 거점을 두고 일상을 루틴화하는 것이 중요하다. 혼자 외출 가능한 구조 엘리베이터 유무, 단지 규모, 외출 동선의 명확성. 혼자 나갔다 혼자 돌아올 수 있어야 한다. 이웃과의 거리감 너무 밀착된 공동체도 부담이지만 완전히 단절된 주거지도 고립을 심화시킨다. 약한 연결이 가능한 커뮤니티가 이상적이다. 4. 미국 내 대안도 없지는 않다. 한국으로 귀국하지 않는 경우 미국 내에서도 걷는 삶을 실현할 수 있는 지역이 존재한다. 일부 도시형 시니어 커뮤니티는 도시 내 중심가에 위치해 있고 걸어서 시장, 병원, 카페, 공원 접근이 가능하다. 예를 들어 시애틀, 포틀랜드, 샌디에이고, 일부 지역 또는 플로리다의 마스터 플랜 커뮤니티가 그렇다. 다만 이 경우 비용이 높고 대기 기간이 길 수 있다. 5. 고립을 막는 일상 루틴 3가지. 걷기 기반 생활 설계 하루에 최소 2번 이상 걸어서 외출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것. 목적지는 꼭 거창하지 않아도 된다. 커피 한 잔, 시장 보기, 우체국도 충분하다. 혼자 병원 갈 수 있는가? 건강은 자주 아프다는 게 아니라 아플 때 혼자 병원에 갈 수 있는가의 여부다. 이 질문에 그렇다고 답할 수 있어야 한다. 사람과 마주치는 공간 확보. 아무리 건강해도 사람과의 접점이 없는 공간에선 정서가 가라앉는다.
복지관, 도서관, 동네 공원 같은 공간은 단순히 시설이 아니라 사회적 자극의 창구다. 6. 복지 연계 여부도 중요하다. 한국은 노인 복지 인프라가 빠르게 확장되고 있다. 특히 기초연금, 노인돌봄 서비스, 방문건강관리, 복지관 연계 프로그램 등이 정기적으로 제공되는 지역은 생활 만족도가 높다. 지자체별 편차가 크기 때문에 귀국 전에 해당 지자체 복지정책과 건강보험 적용 범위, 외국 국적자의 참여 가능 여부 등을 미리 알아볼 필요가 있다. 7. 결론. 사는 장소가 아니라 사는 방식의 문제다. 은퇴 후 거주지는 땅값보다 발걸음을 기준으로 골라야 한다. 어디든 쉽게 갈 수 있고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야 노년의 삶이 지속된다. 걷는 삶이 가능한 곳이 당신을 늙게 하지 않는다. 오히려 고립을 막고 삶을 연장시켜주는 공간이 된다. 지금의 선택은 단지 몇 평짜리 아파트가 아니라 내일 내가 움직일 수 있는가의 문제다. 운전을 그만두는 날부터 진짜 은퇴의 현실이 시작된다.